나이, 김충일. 떡국도 안 먹었는데 어느새 뱃속에 들어찬 나이. 세배를 드리지도 받지도 않았는데 <clears throat> 어느새 얼굴에 드리워진 나이. 시간이 가는 모습은 보이지 않아도 나이가 들수록 심장은 느려지고 세월이 흐르는 느낌은 없어도 나이가 들수록 허리는 숙여진다. 나이는 날 보고 천천히 가라 하고 나이는 나보고 더 굽히라 한다. 나이가 들수록 더 겸손하고 나이가 들수록 더 베풀라 한다. 겸손한 자와 베푸는 자가 나이값을 하는 자다. 2022년 2월 2일 16,440번째 글, 시애틀에서. 더 많은 글을 읽으실 분은 네이버 블로그에서 김충일의 글창고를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